아따, 여기도 그냥 안녕하세요 형님. 푸짐하네요. 각종 채소들, 배추, 뭐 그냥 쪽파, 대파, 풋마늘도 이렇게. 아따, 다발이양 튼튼하네요. 봄동도 있고요. 도라지, 생강, 무가 그냥 어마어마하게 크네. 또 아따, 고수도 양 좋고.
고수.
더덕이 형님 좋네요. 더덕.
더덕.
예, 더덕도 좋고 그냥 오늘 여기 야 곰보배추 비싼 것이 나왔네요. 귀한 거. 몸에 좋은. 그러니까요. 곰보배추, 쑥, 냉이. 아따, 진짜 표고버섯도 있고요. 진안에서 나는 정말 귀한 산나물들이 많이 있네요. 진안 전통시장에 오시면은 저렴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형님 많이 파십시오. 아, 이쪽에도 고수, 쑥, 고들빼기, 봄나물, 느타리버섯도 나왔고요. 머위순, 민들레, 아따, 원추리 순이. 아, 이거 귀한 건데. 아, 정말 쪽파도 이렇게 그냥 정갈하게 까오셨고, 진안 전통시장에 완전 봄이 왔습니다. 정말 몸에 좋은 산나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여기도 각종 모종이 많이 파네요. 네, 아따. 상추, 또 쑥도 있고요. 산마늘, 명이. 여기는 또 아따, 조경수도 있고요. 과실수. 정말 좋은 묘목들이 많이 나와 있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많이 파십시오. 묘목들이 그냥 튼실하네요. 뭐 꾸지뽕도 있고요. 요즘 뭐 왕호두, 호두나무가 있겠는데 호두나무도 있고, 또 엄나무인데 가시 없는 엄나무도 있고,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왕대추도 있고, 두릅, 아따, 또 키위도 있고, 뭐 벚꽃, 또 오디인데 슈퍼 오디. 요즘 사과가 너무 비쌉니다. 꽃 사과, 부사 사과도 있고, 각종 묘목들이 또 감나무, 대봉시, 예, 감나무 묘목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진안 전통시장에 오시면은 과실수와 유실수 그리고 각종 조경수를 묘목을 손쉽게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고요. 대박 나십시오. <laughs> 아, 여기는 진안 꽃시장입니다. 이쁜 꽃들이 아주 상큼하네요. 수선화도 있고요. 각종 예쁜 꽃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아따, 산뜻하고 이쁘네. 추워서 이렇게 지금 박스에도 지금 다 넣어놓고 있네요. 오늘 날씨가 조금 쌀쌀합니다.
없는 거지. 내가 살라고 한 건 없어.
아따, 예쁜 꽃들이 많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파십시오. 여기는 채소 가게하고 어물져 있는 뚝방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콩나물이 한동훈은 벌써 비웠네요. 이제 한동훈은 비우고 이제 한 통 남았네.
그렇죠.
오늘 다 파시고 가세요, 사장님. 네. 아, 여기는 어물전, 생선 어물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또. 오늘 손님이 좀 뜸뜸하네요.
쭈꾸미 살아있는 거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그냥 손님이 뜸하네요. 예. 아따, 이 양파가 좋네, 했거. 이제 10,000원? 예, 이렇게 한 소쿠리 10,000원씩. 야, 이게 햇 양파인데, 예, 양 시원시원하네요. 좋네, 깨끗하고. 야, 취나물도 있어요, 벌써? 아, 양파 이거 다 팔았네. 아따, 대박 났네, 오늘. 예.
그냥 여기 사장님 그냥 부지런하셔갖고 오전에 다 아침에 파셨네.
산치.
또 노지에서 키운 시금치는 딱 봐도 아따 요거 해남 요거 예, 요 섬초.
해남. 섬초.
야, 요게 달짝지근하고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요거 치료 찍은 사람이.
취나물도 나왔네 벌써 이렇게. 야, 이거 꼬사리 거꾸로 가면 나오는 취나물.
아, 근데 한 번도 안 나온 게 뭐 사러 사람들이?
아, 나와.
안 나와.
아, 나와. 내가 계속 무진장 행복한 TV라고.
아, 근데
아, 이제 올려. 내가 장날 그냥 장계장날, 진안장날, 무주장날 치면 다 올라와.
아니 텔레비는 안 나오잖냐.
어, 유튜브로
텔레비는 안 나와.
유튜브로 나와.
노트북으로.
어, 이거 방풍나물이죠?
예, 강풍. 저 불미나리.
방풍. 예, 야, 이거 취나물이 그냥 세고 좋네.
저 앞에 거 찍어, 앞에 거. 앞에 거.
요거 불미나리네.
이 앞에 거 찍어, 이거 앞에 거.
어, 요거.
예.
그러니까 요거는 아주 그냥 쌩쌩하네.
그냥 산에서 나온 거, 산치.
예, 산치고 막 금방.
예.
벌써 이렇게 컸네요, 산치가.
예.
야, 불미나리 이거 이제 빨갛잖아, 불미나리.
불미나리도 찍고. 예.
요건 진짜 약입니다, 약. 그냥 논에서 키운 것이 아니고, 요것은 이제 논에서 키운 거고, 요건 불미나리.
예, 키운 거고.
요게 그냥 진짜, 예, 삼겹살하고 맛있다 그러네.
그래도 그렇게 빨갛게 안 나오더라니.
쑥도 있고, 이게 또 곰피. 아따 좋네. 곰피도 있고 그냥 싱싱한 해산물도 있고 야채가 풍성하네요. 하여튼 많이 파십시오. 예. 아, 여기도 양파가 그냥 가득 햇양파네. 파프리카도 있고 그냥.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이네요.
콩나물, 톳도 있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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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간만이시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laughs> 예.
<laughs> 촬영원이라고.
예.
예.
나도 한번 해봐.
곰피. 예, 곰피도 아주 좋네.
계속.
야, 여기도 싱싱한, 아따, 생선들이 많네요. 오징어도 있고, 홍어도 있고, 갈치가 그냥 먹갈치 아주 좋네요. 그냥 대박 큰 갈치, 조기, 풍성합니다. 진안 장날 전통시장 뚝방길에 이렇게 수산물 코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구도 싱싱하고 좋네. 정말 해장에 좋은 아구, 고등어도 있고요. 동태가 요즘 시원합니다. 갈치, 꼬막도 있고요. 정말 푸짐한 생선들이 진안 전통시장 뚝방길 수산 코너에 있습니다. 사장님 많이 파십시오.